바쁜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식사 준비가 고민이신가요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한촌설렁탕, 정통설렁탕 오백 그램은 그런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유통기한이 길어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어 편리하고 조리도 간단해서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오백 그램씩 다섯 개나 들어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진한 국물 맛은 사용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아들로부터 극찬을 받은 워킹맘들에게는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방학 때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는 식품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한촌 설렁탕과 함께라면 가족과 따뜻한 식사를 즐기는 여유로운 시간이 더욱 가까워집니다. 한식의 깊은 맛, 이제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바쁜 하루 끝에 맛있는 한식이 생각나신다면 한인한식 뚝딱 뚝배기 불고기 냉동 사백 그램 세 개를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전통의 맛을 그대로 재현하여 끓이거나 전자레인지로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요. 시간 절약은 물론이고 정성을 담아낸 한식을 언제든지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달콤하고 짭조름한 양념과 부드러운 고기의 조화가 일품이라 더욱 매력적입니다. 실제 후기를 보면 성인이 한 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넉넉한 양으로 부드러운 육질 덕분에 아이들도 잘 먹는다고 합니다. 국물에 밥을 비벼 먹기에도 적당해 집에서 손쉽게 고급진 한식을 경험할 수 있다네요. 지금 바로 주문하셔서 간편하게 전통의 맛을 즐겨보세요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신선한 음식을 포기할 수 없는 주부님들께 추천드립니다. 삼양프레시 고기 산적 일 킬로그램 냉동 제품은 냉동 보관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신선함을 유지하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필요할 때마다 꺼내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정말 유용합니다. 후기를 살펴보면 아이들 반찬으로도 훌륭하며 미니 햄버거에 넣어도 인기 만점이라고 하네요. 주말 바비큐 모임에서도 양념이 잘 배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맛있는 바비큐를 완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삼양프레시의 고기 산적을 통해 간편하고 맛있는 식탁을 경험해보세요.